I don't want to say.
알았어, 알았어. 웃지 마. 기분 나빠. 원래 구조가 이랬나?
Ah.
축복 보석이, 아, 축복 보석이 있어야 돼요. 아, 일로 와봐요. 지금 못하는 거잖아, 그러면. 하, 일로 와봐. 일로 와봐요. 내가 이거를 죽여들의 소울을 그냥 팔게요. 나 죽여 쓸모 이거 있는 거 없거든요.
Ashen one.
무기 살 생각이 전혀 없거든요. 쟤들 무기는.
Ah, tis what.
불씨 가져다 줘야 돼요. 일로 와. 지금 못한다는 얘기잖아, 결론은. 어쨌든 이랬던 저랬던 지금 못한다는 얘기죠. 일로 와. 와봐. 뭐라? 아! 쐐기서 네 개 있어야 되네? 잘못 봤잖아.
Pretty be careful.
잘못 봤어요. 그 주술서를 누구한테 갖다 줘야 되죠? 렙업이나 할게요. 주술서 누구한테 갖다 줘야 되지? 주술사 밑에 있었나? 주술사가 있었거든요. 이상하게 지저분하게 시커멓게 생긴 애 있었거든. 여기로 가야 되나? 그 중간에 구해줬었는데 매달려 있는 애. 아이씨. 나 여기 길을 잘 정말 모르겠어요. 이 마치 언더시티를 처음 가봤을 때의 느낌이 나요. 여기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쟤인가? 얘였던 것 같은데?
Heavens.
뭐야? 아, 근데 이게 도둑놈이잖아 이거. 아니야, 길치 본능이 아니라 언더시티 여러분 와우 해보신 적 없습니까? 언더시티 처음 가면 길을 못 찾아요 거기. 그런 느낌이야. 이렇게 뚱 둘러 삥 둘러져 있는 데는 찾기가 힘들어요 원래. 이게 도둑놈이거든요 이거는. 얘 요게 도둑놈이 있으면 반대편에 있나 걔는? 주술사 아재! 아재요! 이 아재 어디 갔지? 매달려 있던 애 내가 구해줬는데. 와우 해본 적이 없어요? 치, 인생 헛살았네. <laughs> 인생 헛살았네. 어떻게 와우를 안 해볼 수가 있습니까 사람이. 옳지 않아요 그런 삶은. 여긴가? 여긴 것 같다? 아 진짜! 야, 너 주, 주술사제 팔로우 감사합니다. 너 주술사제 본 적 없어? 아, 주술사제 어딨죠? 매달, 어, 매달리네. 그, 어, 상단에 매달려 있던 애 내가 구했거든요? 주술사제를 내가 본 적이, 아재, 거기 앉아, 앉아 있었군요?
Ah, the I. <laughs>
아, 그, 그랬구나. 뭐야, 됐고. 아, 이렇게.
Well, well, this inscription fascinating.
<laughs>
아재한테 주면 주술을... 이건 뭐야? 아, 주술할 때 필요한 게 이거였어. 와, 이건 뭐야? 오른손 무기를 화염 강화한다. 와. 와, 이거 좋은데? 능력치가 없어. 네, 오브젝트처럼 생겨가지고 제 촛불인 줄 알았어요. 진짜 불사의 거래에서 구해냈거든, 얘를. 매달려 있는 거. 이거 카서스의 봉화 되게 좋아 보이는데? 맨 마지막 이게 좋아요? 화양 강화가 좋아? 이것도 스탯은 안 되는 거 마찬가지긴 한데 올리면 되긴 하거든요. 어쨌든 추천은 이거예요. 어, 스탯은 안 되는데 올리면 되지. 아, 너무 많이 때려야 돼요. 아, 이렇게 한 개 두 대 때리면 올라가고 세 대 때리면 올라가는 게 아니군요. 아, 이게 좋아요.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내가 지금 그거 이시스를 차고 있잖아. 여기가 얼음이잖아. 여기에 화염을 강화하면 화염 플러스 얼음이 돼요? 이상하지 않아? 그게 되는지 안 되는지만 얘기해줘요. 난 이시스로 갈 거거든요. 계속. 삼십 초 delay 기다리기 너무 힘든 것. 안 발리죠? 어, 일로 와.
Do not be gone for long.
안 될 것 같아서 내가 봐서도. 도대체 말이 안 되잖아. <laughs> 그죠? 안 되죠? 어, 안 될 것 같았어. 어, 렙업이나 합시다.
Welcome home, speak.
어, 이건 뭐야? 아, 어두운 구멍이 뭐지?
Very well, then tut taken.
근데 그래도 모르니까 지성이랑 신앙을 하나씩 올려놓을게요. 일단 아까 보니까 신앙이랑 지성 하나씩 필요하더라고요. 음. 아, 이거 하나씩 올리면 끝이야? 왜? 아, 미친. 개... 하나씩 올려놔요. 어, 신 만들어.
Farewell, Ashen One.
나중에 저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없지? 그럴 줄 알았어. 혹시나 싶어서 내가 한번 해봤어. 아, 어렵다, 저 구간. 소울이, 어, 소울이 복리로 늘어나. 내 적금은 복리로 늘어나지, 내 예금은, 아, 예금은 복리로 늘어나지 않는데. 세상 살기 힘드네요. 내 데미지도 복리로 늘어나지 않는데. 세상만 사다. 공수래 공수고로군요. 한숨이 나옵니다. 여기 너무 어렵다. 근데 그냥 이 칼을 버려볼까? 이 칼을 거리, 이 칼을 버리면 광명을 찾지 않을까? 왠지. 아, 근데 옷은 이거 너무 예쁘다. 이 뒤에, 뒤에 이게 너무 예쁘거든요. 아, 지름길 하나 있긴 있어요? 아, 그렇구나. 그래, 재미가 없지. 너 뭐하냐? 아씨. 아, 잠깐만, 너. 아, 미친 자야. 새끼야. 와! 아야. 아, 진짜. 야, 잠깐만. 와, 살았다는데? 아, 진짜. 그, 뭐야. 네, 망토가 예뻐요. 망토가 예쁜데. 아씨. 얘 진짜 왜 이러냐? 이 굴러오는 것 때문에 이게 여기서 떨어질까 봐 사실 내가 지금 부르기를 못하는 거거든요? 떨어질까 봐 무서워 죽겠어. 아, 맞다, 맞다. 들면 나오지? 잠깐만. 비켜봐봐. 야, 비켜. 비켜, 임마. 짜증나게 하지 말고. 야, 너도 일로 와, 차라리. 못 오겠지? 일어나봐. 응, 잘 일어나. 오, 쉑! 내가 저쪽에 지금 가려는 이유가 저쪽에 그것 때문에 가려는 거거든요, 사실. 내 소울 때문에 가려는 건데 소울이 얼마나 있는지 기억이 사실 잘 안 나는데. 아, 야, 이 새끼야. 치지 말라 그랬다.
두 마리야. 왜 두 마리지? 왜 두 마리지? 기분 나쁘게. 아까 한 마리였거든요? 왜 일어나냐? 죽었을걸? 포션. 칼은 되게 많이 나오네요, 이래저래. 저 큰 애를, 그러니까 뭐지, 그 곡도 드는 애를 지금 상대하는 걸 내가 잘 못하거든요. 뒤잡하는 게 가장 유용할 것 같은데, 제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뒤잡을 잘 못하는데 이게 문제가 아니라 얘 말고 먼저 저 활쟁이부터 처리하고 갑시다. 하, 저 새끼 때문에 암 걸릴 뻔했거든요, 내가. 일어나. 됐고, 누워있어, 알았지? 일어나지 마. 일어나. 야, 일어나지? 너 때문에 떨어져. 하, 짜증나. 하, 저 때문에 아까 죽었거든요, 내가. 아, 깜짝이야. 아, 잘못했다. <laughs> 진짜 잘못했다, 이번에. 생각해 활쟁이 먼저 잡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얘는. 그냥 이게 돌아가면서 하는 게 더 편하구나, 얘는. 그 활쟁이만 아니었어도 진짜. 야, 아까 똑같은 애로 이거다. 나 얘한테 당한, 얘한테 당했던 것 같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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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두 마리는! 야, 이 새끼들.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아니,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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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두 마리 있는 거 까먹었어. 중간에 트레이에다가 두 마리 있는 거 까먹었어요. 두 마리 있는 거 내가 아까 봤거든요? 내가 여기 하, 여기 와가지고 여기 와서 처음에 죽었거든요? 내가 오늘 일을 마치고 왔어요. 힘들어서 그래요. 핑계가 좀 너무 필요하다. 이거 잠깐만요.
아, 이게 확실히 세긴 세구나. 대검주 들고 한번 해볼게요. 하, 이루실 직검이 좀 데미지가 좀. 그래도 세 방이네 얘가. 곤란한데 이러면. 너 왜 글로 가고 지랄이십니까? 왜 글로 가고 지랄이십니까? 어이 새끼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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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들이. 야 잠깐만. 아, 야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얘 이쪽으로 조금만 유인하고. 나와. 나오라고 임마. 안 나오네 얘가. 아, 쐐기에서 파편 나오네. 쐐기에서 파편 이거 합쳐가지고 뭐 할 수 있습니까 혹시? 왜 계속 나오는 거 같지? 야 와봐봐. 너 다른 애들한테 같이 올라 그러지? 한 마리 더 있거든요. 야, 덤앤더머 찍는 것도 아니고 너 왜 그러냐? 뭔가 덤앤더머 찍는 것 같아 약간. 아, 티클, 아, 그냥 티클은 티클이에요. 음. 파편도 그냥 파편이에요. 그렇군요. 티클모와 파편을 만들 수 없는, 어, 아, 아닐 수, 아니군요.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 큰 기대를 가지면 안 되는 게임이었군요. 아, 다음 회차 때 다른 무기 강화하라고. 어, 되게 자비심이 넓네요, 이 게임이. 그죠? 어. 항상 생각하지만 자비심이 아주 넓은 게임인 것 같아요. 자비심! 자비!
자비스? 안, 안 떨어졌어 왜? 야. 나는 관대하다. 두 번 간대했다가 큰일 날 것 같죠 애들? 두 번 간대했다가는 아주 큰일 날 것 같아요. 뭐, 뭐 클립한 거예요? 아, 자체 발광은 뭐지? 아, 나 혹시 얼굴이 또 빛났어요? 얼굴 또 빛이 번쩍했습니까 한번? 아, 큰일이야. 응? 아주. 너 이럴래? 잠깐만요. 이거 피가 나고 있으니까 조금 이따 갈게요. 쟤들도 지금 그거 쓰거든요. 그 뭐야, 출혈 쓰거든요. 한 마리만 add 시켜야 될 것 같은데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마법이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아예 못 쓰는구나. 한 마리가 어디 있는 거지? 야, 야. 이 말씀이. 저, 저, 저 슬슬 오는 거 보소, 저거. 어? 저거 슬금슬금 저거, 저거 간 보는 거 보소, 저거. 야, 일로 와봐. 어? 안 맞았어요. 근데 확실히 대검이 좋긴 하다. 대검이 편해요. 디비니티 투 봤습니다. 턴제 이거 co-op이 가능하더군요. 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턴제! 다메요! 근데 대검이 확실히 좋긴 해요.
이루실 직검 같은 경우에는 세타 이상이 됐을 때만 제가 동결이 걸리기 때문에 좀 유용하거든요. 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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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빨리. 하나, 둘, 셋. 야, 일어나라고! 내가 갈게. 안 일어나네? 왜죠? 음, 저기가 가는 길인 것 같거든요, 보니까. 쉼터. 어, 잠깐만요. 나 여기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아! 나 여기 어디서 본 적이 있어! 나 여기를 지나간 기억이 나는 것 같아! 진짜. 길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나? 그럼 일로 가봐야 될 것 같거든요? 내가 온 길이었어. 아, 애들 너무 많은데? 야, 너만 일어나. 애들 너무 많잖아! 야, 너무 많다고. 쭈쭈쭈. 뭐 이 새끼야. 온다 온다는 뭐죠? 에이, 설마. 이게 다 일어나진 않겠지. 무서워 죽겠네. 야, 안녕, 안녕, 안녕. 어, 가지마, 가지마, 어, 가, 가지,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어, 뭐야. 어, 감사합니다. 아, 저렇게도 나오는군요. 뭘 먹었지, 방금? 이상하다. 길이 없거든요? 옆으로 가야 되나? 몰라. 다 쓸었는데 길이 없다는 것은, 아, 맞다. 여기 길이 있었지? 미안하다. 아씨, 근데 쟤들 쟤.
인생이라는 게 참 힘든 것 같아요. 살기가 힘드네요. 난 저게 무슨 소린가 했다. 온다 온다가. 참 사람이 어, 살아가는 게 이렇게 힘들다는 것을 이 게임을 표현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한 게 보입니다. 사건들. 방금 내 뭐지? 아니 아니야. 일어나. 일어나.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이상한 소리 들렸어. 등기. 아닌가? 아, 거기서 그렇게 내려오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도대체 뭐가 내려온 거죠 방금? 근데? 내가 죽였던 뼈다귀들이 다 모여서 내려오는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약간. 아씨! 야! 아! 진짜! 아! 너 왜 떨어지고 지랄이야. 내 소울. 내 만사천 소리. 아니 왜 거기서 떨어지고 난리야. 아 진짜. 내 만사천 소울 날라갔어. 아 진짜 저 더러우시게 저거. 아 진짜. 적어도 스킬 하나는 올릴 수 있는. 안 되네 이거는. 개인 줄 알았네. 저 욕 같은 새끼 저거. 아 진짜. 패링을 하려고 그래도 까다롭고 이거. 패링하려고 되게 아이씨 까다롭거든요. 패링 중에서도 얘가 좀. 야! 물약 처먹을 때는 좀 엄마 떨어져. 떨어지라고! 너 뭐야! 아 살아나지 너. 미안. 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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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차기 하지 말라고 임마. 아 발차기를 연습을 해보고 싶은데. 아 진짜 발차기 진짜 더럽네 진짜. 뭐하냐 너네들. 커플이야? 기분 나쁘게 뛰어오네 진짜. 아 잠깐만. 내가 잘못했는데. 아씨 진짜.
아, 아, 이 타이밍 왜 이러지? 아니, 그러니까 님, 야, 야, 제이 기인아, 내가 발차기를 원하지 않을 때는 안 해주면 안 돼? 좀 알 것 같은데? 약간? 약간 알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이 새끼가 진짜. 아, 좀 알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발차기가 어떤 타이밍인지 좀 알 것 같아. 아, 잠깐만요. 아, 아, 잠깐만. 아, 나 막, 여섯 아니, 아니, 지금 쓰라는 얘기는 아니고. 아, 좀 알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아니, 아닌데. 아니, 완벽하게 타이밍 못 잡겠네. 아, 미친 새끼가 너 뭐야? 너 뭐야? 너 어디에? 애매한데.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애매한데. 애매하거든요. 아예 이거를 아예 같이 해야 되네. 완벽하게 동일한 타이밍에 해야 돼요. 진짜. 그냥 영 점 일 초라도 차이 나면 안 되고 완벽하게 동일한 타이밍에 해야 되네. 완벽하게. 참, 진짜. 하, 게임이 엿같아. 컵헤드 많이 하죠. 그 컵헤드 나도 좀 하고 싶은 생각은 있는데 이미 다크소울을 시작한 상태고 다크소울을 하고 있으면서 그걸 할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사실 좀 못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정확하게 얘기를 할게요. 앞으로 가기를 누르지 않지만 앞으로 가지 않는 듯한 순간이 아니고요. 그냥 같이 누르면 돼요. 그딴 거 아님.
아, 깻모달들 진짜. 앞으로 가지 않지만 앞으로 가는 듯한 순간이 아니라 그냥 앞으로 내가 잠깐만요. 지금 타이밍이 될까 모르겠는데 그냥 되죠. 같이 누르면 돼요. 그냥. 그냥 앞으로 누르지 말고 누르는 게 아니야. 정확하게 누르는 게 아니라 앞으로 가는 키 있죠. 이거 이 키랑 이거 라, right one 키를 같이 누르면 돼요. 그냥 똑같이 동일한 타이밍에. 뭘 앞으로 가지마 누르지 않아. 아이고 진짜 깻모달들 깻모달들 진짜 아주 그냥 잘못 알려줘가지고 이거를 내가 여기까지 아시겠습니까? 영 점 일 초도 차이 나면 돼요. 완전 같이. 아시겠습니까? 완전 같이. 완전 같이. 깻모달들 깻모달들 뭘 뭐 뭐 누르 뭐 누, 아유 진짜 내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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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못된 걸 알려줬으니 못하지. 어 이거 많이 상당히 안 하다. 아니다. 같이 아시겠습니까? 같이요. 같이. 미안. 완전 같이. 깻모달들 깻모달들 아주 제, 제대로 못 알아가지고 아주 그냥. <laughs> 어쨌든 달, 발차기는 익혔는데 막 잘 쓸 수 있을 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익숙해질 때까지 꽤 걸릴 것 같거든요, 솔직히. 야, 잠깐만. 아, 아, 미, 님, 님 죄송한데요? 야, 이 새끼야. 아, 잠깐만. 아, 진짜! 잠깐만! 피가 난다 하면 안 된다. 피가 난다 좀 곤란하다. 피가 난다 내가 좀 곤란하거든. 야, 근데 너 아무리 그래도 그 뭐지? 타겟팅을 피면서.